하면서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소위 말하는 멘트를 하는 거를 뭐 짜거나 뭘 얘기를 해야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 오는 게 아니라서요. 공연하면서 발광하면서도 생각해요. 뭔 얘기를 드리면 뭔 얘기를 좀 드려볼까. 방송이 아니지 않습니까? 방송에서 일하고 극단적으로 진지한 얘기하면 어디 방송에서 편집돼서 쓰겠습니까? 근데 지방에 따라 느낌도 다르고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공연을 하면서 항상 느끼지만 다들 사람들이 요즘 공연 다닌다고 미쳤다고 그럽니다. 가수들이 노래 부르는 능력이 있고 해도 여러분이 저희를 찾아주시지 않으면은 가수가 공연을 하고 싶어도 공연 무대를 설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는 3년 동안은 한 번도 그런 사건 사고 없이 이렇게 매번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땀 흘리며 여러분과 같이 하고 호흡을 하고 교감하고 공연을 하는데요. 십수년이 흘러 20주년을 맞이하게 되지만 어떻게 보면 참 아찔합니다. 20주년을 맞이하면서 과연 내가 20주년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이 그렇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20주년 내년에는 아주 기분 좋게 20주년 기념 공연도 할 것 같습니다. <laughs> 한 해 한 해마다 길다고 느껴지지 않고 어쩌면 이렇게 세월이 빨리 흘렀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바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몸이 가루가 되는 하더라도 이렇게 무대에서 여러분 앞에서 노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으로 이거 지방에서 이 공연 이거 찬바람 불고 이러면 사실은 이 공연을 즐기시기가 좀 그렇습니다만은 이렇게 먼 걸음을 해주셨는데 이제 오늘 공연 지금 1, 2회 통틀어서 이제 몇 곡 안 남았습니다만은 상당히 저희도 오늘 이 창원 공연 두 번째 찾은 이 창원 공연이 깊이 머릿속에 저희 밴드들과 저희 현악팀과 함께 아주 좋은 기운과 기분을 안고 행복감을 느끼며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다소 이렇게 좀 이 젊은 처자분들도 계시긴 합니다만은 우리 저희 형님 누님들 나이가 좀 있으신 우리 어르신 여러분들께서도 연신 자기 미동도 없이 이 시끄러운 음악 막 뒤죽박죽 막 발라드도 부르고 막 헤비메탈도 했다가 못 알아듣는 영어만 식살나게 나오고 자들 뭐라고 하냐 우째저라고 대가리를 흔들거나 하시면서 이렇게 보셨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찾아주신 거고 저희를 도와주신 걸로 믿겠습니다.
저희 김경호 밴드는 내년에도 멈추지 않고 더 좋은 소식들로 결과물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내년에는 저희들이 제 입으로 이런 말씀 드리면 자랑 하나 하려합니다. 내년에 1월 달에 저희는 또 크나큰 일이 하나 있습니다. 처음으로 저희 밴드들과 함께 일본에서 단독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빨리 기회가 왔는데요. 까다롭기로 유명한 일본 그 현지에 가서 공연을 해야 되지만 좋은 경험을 쌓는다 생각하고 거창하게 말씀드린다는 의미보다는 이렇게 말씀드리죠. 그래도 가게 돼서 외국에 나가서 공연을 하는 거니까 절대 우리나라 밴드 음악에 대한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멋지게 해드리고 좋은 결과 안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장시간 동안 정말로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계속 고생들 하셨는데 <laughs> 자, 이번 노래도 앉아서 즐기시면 됩니다. 이번 노래 제가 감히 부탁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선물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이 노래도 저의 대표곡 중에 하나입니다. 이 노래 나오면 아십니다. 그래서 2절 후렴 부분은 여러분께 마이크를 전적으로 드릴 테니 여러분께서 저희 김경호 밴드를 향해서 노래를 좀 선물해 주시면 안 될까 싶습니다. 같이 하나가 되는 무대가 무언지를 보여주셨으면 좋겠네요. 금전사랑하겠습니다.